안녕하세요, 조성준입니다. 오늘은 향기 나는 그림을 해보겠습니다. 꽃과 나뭇가지 도안을 이용해서 나만의 작품을 만들어 보세요. 가위로 꽃과 나뭇가지를 올려, 오려 붙여보세요. 여기다 자르는 표시. 이 자르는 표시로 제가 이거 잘라서 싹싹 잘라서 여기다가 다다당 붙여보겠습니다. 와. 나뭇가지와 꽃을 잘라봤는데요. 이거는 좀 예쁘네요. 이렇게 개나리 꽃입니다. 이거는 제비꽃입니다. 철쭉꽃입니다. 목련꽃입니다. 유채꽃입니다. 와 꽃이랑 풀로 이용해서 얘를 딱딱 붙여서 예쁘게 향기 나는 꽃을, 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풀, 풀의 힘을 사용할 시간. 아, 더 시원하다. 지금 엄청나게 떨리는 상황이군요. 모양을 해볼까요? 좋습니다. 제비꽃으로 이 꽃을, 이 나무들을 꼭 꾸며볼게요. 조팝나무 꽃입니다. 이건 철쭉꽃입니다. 되었습니다. 와우, 멋집니다. 얘다. 이건 유채꽃입니다. 이것도 목련꽃을, 목련꽃이랑 유채꽃을 붙여보겠습니다. 제, 죄송합니다. 짜잔, 멋, 예쁘죠? 이건 개나리 꽃입니다. 근데 향기 나는 그림입니다. 완성됐습니다. 끝! 조성준맨! 조성준맨!